커피, 핫초코. 아, 한잔해.
그거야.
커피 먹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. 상쾌해.
추워.
<laughs> 나도. 하늘 봐. 엄청 흐려. 들어갑시다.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둘, 셋. 둘, 셋. 됐어. 아니?
예뻐?
응. 완전 예뻐.
낮에하고 밤에하고 또 틀리네.
그니까.
찍어.
야, 맛있겠는 사람.
자야.
맛있겠는 사람. 아, 먹으세요.
네.
가져가세요.
네.
<laughs> 지나가는 곳마다 다 그림 같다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. 야, 멋집니까?
타워가 멋지네요. 타워가 장난이네.
<laughs> 출발. 가. <laughs>
비가 많이 오네요.
아, 튼튼해, 튼튼해. 잘해, 잘해.